리설 EPS 토픽의 리설입니다. 오십과 열심히 해준 덕분이에요. 대화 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듣기 파일을 들려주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오십 과 열심히 해준 덕분이에요. 대화 일.
어서 와요, 모니카 씨. 여기 좀 앉아요. 차 한 잔 할래요?
아니요, 괜찮아요.
모니카 씨, 내일이 근로자의 날인 거 알죠? 이번 근로자의 날을 기념해서 우수 사원을 추천받았는데 모니카 씨가 뽑혔어요.
네? 정말요?
일도 잘하고 작업장 점검도 아주 꼼꼼히 한다고 들었어요. 모니카 씨가 열심히 해준 덕분에 일이 더 편해졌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건 감사 선물이에요.
자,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대화 일입니다. 자, 사장님, 모니카, 아, 두 명의 대화입니다. 자, 어서 와요, 스와가처, 모니카 씨, 모니카지. 여기 좀 앉, 앉아요. 예양, 얼리 버스노스. 차 한잔 할래요? चिया पियौँ कि? 아니요? 어허. 괜찮아요. ठिक छ. 자, 모니카 씨, 모니카지. 내일이 근로자의 날인 거 알죠? 예, भोलि 근로자의 날, 근로자의 자 Labor Day요. 어, श्रम, 음, कामदारहरूको दिन. 어, 근로자의 날 थाहा छ नि. 이번 yes 어, 근로자의 날을 기념해서 요 근로자의 날 아, स्मरण गरेर 우수사원 उत्कृष्ट 스태프 추천 받았는데 सिफारिस लिएँ 모니카 씨가 뽑혔어요. 모니카지ले रोजिएँ. 네, 오, 정말요? साँच्चै요? 예, 일도 잘하고 काम पनि राम्ररी गर्नुहुन्छ, 작업장 점검도 아주 꼼꼼히 한다고 들었어요. काम गर्ने ठाउँ चेक पनि एकदम राम्ररी गर्छ भनेर सुने. 예, 모니카 씨가 열심히 해준 덕분에 모니카지ले, 예, 요 모니카지ले राम्ररी गरेकोले नै 일이 더 편해졌어요. काम अझै सजिलो भयो. 정말 고마워요. साँच्चै धन्यवाद छ. 이건 감사 선물이에요. यो चाहिँ 예, धन्यवाद उपहार हो. 자, 꼼꼼히 달에 self-study किताबमा अरूको उदाहरण पनि आयो. 자, 신문을 꼼꼼히 읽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Newspaper राम्ररी पढ्ने हो भने समय धेरै लाग्छ. 자, 계약서. 계약서 चाहिँ contract हो. Contractको विवरण राम्ररी हेर्नुहोस् अथवा पढ्नुहोस् अर्थ हो। 자, 해준 덕분에 요 चाहिँ 문법일마 हामी पढेको भएको हो नि।
<clears throat> 자, 내일은 무슨 날이에요? भोलि कुन दिन हो? 자, 모니카 씨가 우수사원으로 뽑힌 이유는 뭐예요? 모니카जीले उत्कृष्ट सदस्यको रूपमा रोजिएको कारण के हो? जवाब याद गर्नुहुन्छ कि? 자, 내일은 भोलि चाहिँ 근로자의 날이에요. 내일은 근로자의 날이에요. 자, 모니카 씨가 우수사원으로 뽑힌 이유는 뭐예요? 일도 잘하고 작업장 점검도 꼼꼼히 잘해서요. काम पनि राम्ररी गर्छ अनि काम गर्ने ठाउँको चेक पनि राम्ररी गरेकोले नै हो. 자, 그러면 대화 일 듣기 파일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오십 과 열심히 해준 덕분이에요. 대화 일.
어서 와요, 모니카 씨. 여기 좀 앉아요. 차 한 잔 할래요?
아니요, 괜찮아요.
모니카 씨, 내일이 근로자의 날인 거 알죠? 이번 근로자의 날을 기념해서 우수 사원을 추천받았는데 모니카 씨가 뽑혔어요.
네? 정말요?
일도 잘하고 작업장 점검도 아주 꼼꼼히 한다고 들었어요. 모니카 씨가 열심히 해준 덕분에 일이 더 편해졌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건 감사 선물이에요.
네, 이것으로 대화 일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어휘 이 수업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